밥값이 또 오를 수밖에 없는 이 민생 물가 제대로 잡지 못하는 정부의 정책이 잘못 아닙니까?
권향엽이에요. 1번 선택하세요. 1번 권향엽 엄지척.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권향엽 후보를 힘차게 소개 올립니다.
그리고 주민들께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큰절 한번 올리고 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값이 또 오를 수밖에 없는 이 민생 물가 제대로 잡지 못하는 정부의 정책이 잘못 아닙니까? 국정 운영 바로 잡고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절박합니다. 민생 파탄 지금 바로 잡지 않으면 우리 서민들의 삶이 더 어려워집니다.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에게요?
큰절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내 것도 줘, 돈. 알았어.